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한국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 조선시대 세계관의 변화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1388년 이성계와 신진 사대부가 위화도 회군으로 정치적 실권을 장악하고 이성계 등이 왕이 부덕하여 민심을 잃으면 덕 있는 자가 천명을 받아 새로운 왕조를 세울 수 있다는 유교의 정치 사상인 역성혁명에 반대하던 정몽주 등 온건개혁파를 제거한 후 조선은 건국되었는데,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아 유교적 민본정치를 표방하게 됩니다. 먼저 태조 때에는 국호를 조선으로 정하고 한양으로 천도하였으며 조선 초 통치체제 정비에 기여한 정도전이 재상 중심의 정치 운영을 강조하였고, 태종 때에는 육조가 의정부를 거치지 않고 국왕에게 직접 보고하도록 하는 육조 직계제를 실시하고 사병혁파, 양전사업, 호패법 등을 실시하였으며, 세종 때에는 육조에서 담당하는 모든 일을 의정부에서 논의한 뒤 국왕에게 보고하도록 하는 의정부 서사제를 실시하고 집현전을 설치, 경연을 활성화하였으며 훈민정음을 편찬하였을 뿐 아니라 백성에게 유교 윤리를 보급하기 위해 삼강행실도 같은 윤리서를 간행하였습니다. 뒤이어 세조는 육조 직계제를 실시하였고 집현전을 없애 경연을 폐지하였으며 직전법을 실시하였고, 성종은 집현전을 계승한 홍문관을 설치하고 경국대전을 완성하였고요. 다음으로 조선의 통치체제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조선의 통치체제 중 중앙정치조직은 국정을 총괄, 재상들이 합의하여 정책을 심의 결정했던 의정부, 내무, 문관 인사를 담당했던 이조, 재정, 조세, 호구를 담당했던 호조, 의례, 교육, 외교 등을 담당했던 예조, 군사, 무관 인사를 담당했던 병조, 형규를 담당했던 형조, 토목을 담당했던 공조와 같이 정책과 행정을 담당, 행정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강화했던 육조, 감찰 업무를 담당한 사헌부, 간쟁을 담당한 사간원, 학술과 경연을 담당한 기구로 집현전을 계승하여 만들어진 홍문관 등 언론 기능을 담당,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한 삼사, 국왕 비서기구인 승정원, 국왕 직속 사법기구인 의금부, 수도의 행정을 담당한 한성부, 역사 편찬을 담당한 춘추관으로 구성되었고, 지방 행정조직은 전국을 8도로 나누고 각 도에 관찰사를 파견하였는데, 관찰사는 각 도에 파견, 도의 행정을 총괄하며 관할 지역의 수령을 지휘 감독하였고, 수령은 도 아래의 모든 군현에 파견, 국왕의 대리인으로 행정, 사법, 군사권을 행사하였으며, 향리는 수령을 보좌하며 지방의 행정실무를 담당했습니다. 유향소는 지방사족이 조직한 향촌 자치기구로 수령 보좌, 향리의 비리 감시, 풍속 교화 등의 일을 담당했고요. 조선의 군사제도는 16세에서 60세까지의 양인 남성이 대상이었고, 현역 군인으로 복무하는 정군과 정군의 비용을 부담하는 보인으로 편성되었는데, 5위로 구성, 궁궐과 한성의 수비를 담당하는 중앙군과 육군으로 병마 절도사가 파견되는 병영과 수군으로 수군 절도사가 파견되는 수영의 배치, 지금의 예비군에 해당, 유사시 동원되는 잡색군으로 편성된 지방군으로 구성되었고요. 조선의 관리등용 제도에는 문관을 선발하는 시험으로 주로 양반 자제들이 응시했던 문과, 무관을 선발하는 시험으로 양반의 자제뿐만 아니라 상민의 자제들도 응시했던 무과, 기술관을 선발하는 시험으로 주로 중인이 응시했던 해당 관청에서 실시된 잡과로 구성된 과거, 고위 관리 등의 추천으로 관직에 등용하는 천거 등이 있었는데, 인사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5품 이하의 관리의 임명 시 양사에서 심사하여 본인의 신상의 하자 여부를 조사하여 하자 없음이 판명된 때에 양사의 관원들이 모두 서명하여 동의해주는 서경제, 권력의 집중과 부정 방지를 위해 가족이나 가까운 친인척과 같은 관서에 근무하지 않도록 하거나 출신 지역의 지방관에 임명하지 않는 상피제 등이 활용되었습니다. 조선의 교육기관은 유교적 교양과 능력을 갖춘 관리를 양성하기 위해 중앙에는 최고 교육기관인 성균관, 증등 교육기관인 사부학당이, 지방에는 각 군현에 설치된 향교가 존재하였고, 교통통신제도에는 국경지대의 위급상황을 중앙에 전달하였던 봉수제, 전국 각지에 역참을 설치, 통신과 물자 수송, 공문 전달 등을 원활하게 했던 역참제, 세금으로 거둔 곡식을 물길을 통해 운송했던 조운제도 등이 있었고요. 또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이 비변사인데요. 비변사는 1510년 여진족과 왜구의 침입에 대응하여 국방 문제를 논의하는 임시기구로 설치되었는데, 이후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구성원이 확대, 국정을 총괄하면서 그 역할이 강화되었어요.
이러한 가운데 조선 후기의 의정부와 육조는 중앙의 행정체계에서 제구실을 하지 못하며 비변사가 국정운영의 중심기구가 되었고, 비변사 중심의 국정운영 체제는 흥선대원군 때 개혁정치의 일환으로 축소, 폐지되는 19세기까지 지속되었고요. 조선시대 전기의 대표적인 정치 세력은 세조의 즉위를 도운 공친 세력을 중심으로 중앙 고위관직을 독점하며 형성, 많은 토지와 노비를 받아 막대한 재산을 소유하고 정치적 실권을 장악하고 왕실과 혼인관계를 맺으면서 권력을 강화했던 훈구 세력과 성종 때 본격적으로 중앙 정계로 진출, 조선 건국에 협력하지 않고 향촌에서 성리학을 연구하던 학자들을 계승, 정치적으로 향촌 자치와 왕도 정치를 추구하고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강조하였으며 삼사를 중심으로 여론을 모아 정치에 참여, 훈구 세력을 견제했던 사림 세력이 있었는데, 그러던 중 성리학에 부합하는 공정한 견해로 붕당 내부의 토론을 통해 형성된 여론인 공론을 내세운 사림이 훈구의 권력 독점과 비리를 비판, 훈구와 사림 간의 갈등이 발생, 사림 세력이 크게 피해를 입은 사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화에는 연산군 때 김종직이 항우에게 죽은 초나라 의제를 애도하기 위해 쓴 조의 제문을 문제삼아 사림을 축출한 무오사화, 연산군이 어머니인 폐비 윤씨 사건을 구실로 훈구와 사림을 축출한 갑자사화, 중종 때 유교적 이상정치를 강조한 개혁정치에 불만을 품은 훈구 세력이 반발하여 발생한 기묘사화, 명종 때 외척 세력인 윤임과 윤형원 간의 정치적 대립으로 사림 세력의 피해를 일으킨 을사사화 등이 있고요. 조선시대에는 덕망 높은 유학자를 기리고 지방 양반 자제교육을 위해 서원이 만들어졌는데, 사화로 피해를 입은 사림이 서원을 기반으로 향촌의 정치 여론 형성, 성리학 발전과 학파를 형성하였고, 예부터 내려오던 상부상조의 전통과 성리학적 유교 윤리가 결합한 향약을 바탕으로 향촌 주도권을 강화, 세력을 확대하여 선조 때 전국을 주도하였는데, 선조 때 외척 정치의 청산과 이조의 벼슬인 정랑과 좌랑을 함께 부르는 말로 사간원, 사헌부의 관리와 하급 관리를 추천하고 자신의 후임자를 천거할 수 있었던 이조 전랑의 임명 문제로 사림이 대립, 이황과 조식들의 제자를 중심으로 한 동인과 이이와 성원의 제자를 중심으로 형성된 서인으로 나뉘어 붕당이 형성, 후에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분화됩니다.
또한 사림은 공론을 통한 왕도정치의 실현을 강조하였는데, 중앙에서는 삼사의 관리가, 지방에서는 재야의 살림이 주도하였고, 공론을 통해 각 붕당이 국정을 주도하려 붕당 간 상호 비판과 견제로 공론이 운영되었고요. 붕당 정치는 광해군 때 북인이 전국을 운영하였으나 인조반정 이후 서인이 주도, 인조 때 서인이 남인 일부와 연합하여 전국을 운영하며 본격적인 붕당 정치를 전개하였고, 현종 때 두 차례의 예송이 발생, 서인과 남인의 대립이 심화되는 과정을 거치며 전개되었다는 점도 꼭 기억해두세요. 참고로 예송이 무엇인지 알아보면 1659년 효종이 죽자 계모인 자의 대비가 죽은 아들의 상복을 얼마 동안 입혀야 하는지를 둘러싸고 예송이 벌어지게 되는데, 주자가례에 따르면 장남이 죽을 경우 어머니는 3년 상복을, 차남의 경우에는 1년 상복을 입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효종은 인조의 장남이 아닌 차남으로 왕위를 계승했다는 것이 문제의 발단이 되었어요. 신권 중심 정치를 지향한 서인은 왕실도 사대부와 같이 주자가례를 따라야 한다고 주장한 반면, 국왕의 권위를 중요시한 남인은 왕실의 예는 사대부의 예와 다르다고 주장하였죠. 서인과 남인은 학문적 연대를 바탕으로 자신들의 의견을 공론으로 내세우며 치열한 논쟁을 벌였는데, 1차 예송에서는 1년을 내세운 서인의 주장이 받아들여졌지만 2차 예송에서는 현종의 적극적인 의지로 1년을 내세운 남인의 주장이 받아들여졌어요. 정국을 주도하던 붕당이 교체되면서 정국이 급격하게 바뀌는 상황을 환국이라 하는데, 숙종이 왕권 강화를 위하여 서인과 남인이 번갈아 집권하게 되는 여러 차례의 환국을 단행하는 과정에서 권력을 독점하게 된 붕당이 상대 붕당을 탄압하면서 붕당 정치가 변질되게 됩니다. 서인이 남인을 배척하는 과정에서 강경파인 노론과 온건파인 소론으로 분화되고 노론의 일당 전제화 추세가 발생하게 되고요. 정조는 영조 때 득세하던 외척을 제거, 노론과 소론, 남인의 세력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였으며 강력한 정치기구로 육성하고자 왕실 도서관 기능을 담당했던 규장각에 비서실 기능을 부여하였고, 과거에 합격한 젊은 관료들 가운데서 일부를 선발, 규장각에서 특별교육 및 연구과정을 밟게 한 초계 문신제 실시, 국왕의 친위부대인 장용청 설치, 대전 통편 등을 편찬하였으며 정치적 기능과 군사, 상업적 기능을 갖춘 수원 화성을 축조하였습니다.
서얼에 대한 차별을 완화하였고 육의전을 제외한 시전상인의 금난전권을 폐지한 통공정책도 실시하였고요. 이런 탕평정치는 붕당 간의 대립 완화와 정국 안정을 가져왔지만 붕당 간의 정쟁을 일시적으로 누르는 데 불과해서 붕당의 폐단이 근본적으로 해결된 것은 아니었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조 사후 어린 순조가 즉위하면서 일부 외척 세력을 비롯한 소수 가문이 권력을 장악, 순조, 헌종, 철종 3대 60여 년 동안 안동김씨, 풍양 조씨 등이 비변사 고위직의 절반과 오군영을 장악, 이로 인해 붕당 정치가 사라지고 왕권은 크게 약화되게 됩니다. 이러한 세도 정치로 인해 벼슬을 돈으로 사고팔아 부를 축적하고 비정기적인 과거를 빈번하게 시행하여 자신들과 가까운 가문 출신을 합격시키는 등 정치 기강이 문란했고, 부정한 방법으로 관리가 된 이들이 향리와 결탁하여 농민을 가혹하게 수탈, 토지세인 전정, 군포인 군정, 춘궁기에 곡식을 빌려주고 그 이자 수입으로 재정을 충당하던 환곡의 폐단이 심화, 농민의 부담이 가중되었는데, 이에 정부가 암행어사를 파견하여 수령의 통치 실태를 점검하였으나 큰 효과를 거두지 못하였죠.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1번 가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지금 그림을 보시면 왕 밑에 의정부, 그 밑에 6조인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가 있고 의금부, 승정원, 가, 사헌부, 사간원, 춘추관, 성균관, 한성부, 가 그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는 자료에서 3사에 포함되어 있으면서 사헌부와 사간원이 아닌 다른 하나의 기구인 점을 통해서 가가 홍문관임을 알 수 있는데요. 홍문관이 포함된 3사는 언론활동을 담당했죠. 또한 홍문관은 학술기구로 집현전을 계승하였으며 경연을 담당하여 이를 활성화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경연을 담당하였다. 이것이 맞죠. 2번 왕권을 뒷받침하였다. 이것은 잘못됐어요. 이것은 의금부 승정원에 대한 설명이죠. 3번 재상의 회의기구였다. 이것도 잘못됐는데요. 이것은 의정부에 관한 내용이에요. 4번 낭사와 함께 대간으로 불렸다. 이것은 고려시대 중서문하성의 낭사와 어사대의 관원을 대간이라 불렀으며 이들이 언론활동을 하였죠. 5번 후임자 임명을 두고 붕당이 나뉘게 되었다. 이것도 잘못됐는데요. 이것은 이조 전랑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러므로 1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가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가의 시기별 변천, 중종 삼포왜란, 임시기구로 설치, 명종 을묘왜변, 상설기구화, 선조 임진왜란, 기능 확대, 고종 의정부 부활, 기능 축소, 사실상 폐지. 자, 우리는 자료에서 중종 때 임시기구로 설치되었다가 임진왜란으로 기능이 확대된 점, 고종 때 기능이 축소되었다는 점을 통해서 가기구는 비변사임을 알 수 있는데요. 비변사는 왜란 이후 전후복구와 사회 경제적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그 위상이 유지되었어요. 이에 의정부와 육조는 재구시를 하지 못하였고요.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정조 때 친위부대로 활동하였다. 이것은 장용영에 대한 설명이죠. 2번 육조 직계제로 기능이 약화되었다. 이것은 의정부에 대한 설명입니다. 3번 집권붕당의 장악으로 왕권이 약화되었다. 이것이 정답이죠. 비변사에서 각종 정책을 결정하고 국정을 주도하는 집권붕당의 주장이 관철되면서 왕권이 약화되기도 하였습니다. 4번 수령을 보좌하고 향리의 비리를 감시하였다. 이것은 유향소에 대한 설명이죠. 5번 영조의 탕평책 실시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였다. 이것은 탕평파와 관련된 내용이므로 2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탕평비는 영조가 탕평의지를 알리기 위해 성균관 앞에 세운 것입니다. 이러한 취지로 영조가 실시한 정책을 말해보세요. 자, 지금 자료에서 영조가 탕평의 취지로 실시한 정책이라고 한 내용을 통해서 해당 정책은 영조의 탕평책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서원을 정리하였어요. 이것이 정답이죠. 영조는 탕평파를 육성하고 이들을 중심으로 국정을 운영하였는데 이에 붕당의 본거지인 서원을 정리하고 이조전랑의 권한을 약화시켰습니다. 2번 상피제를 시행하였어요. 이것은 잘못됐죠. 상피제는 고려와 조선에서 권력의 집중과 부정을 방지하기 위해 시행한 제도였어요. 3번 규장각을 설치하였어요. 이것도 잘못됐죠. 이것은 영조의 탕평책이 아니라 정조의 탕평책에 해당합니다. 4번 외척 세력을 제거하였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조의 탕평책에 해당하죠. 5번 초계 문신제를 실시하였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조의 탕평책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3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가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가시기 가문별 고위직 역임자 수, 안동김씨 37명, 풍양조씨 17명, 대구서씨 19명, 연안이씨 17명, 풍산홍씨 12명, 반남박씨 12명, 기타성씨 171명.
관련 내용은 당시의 왕이 순조에서 철종까지였고 고위직은 비변사 당상을 말하며 제시된 가문, 즉 안동김씨, 풍양조씨, 반남 박씨 등은 왕실의 외척 가문입니다. 자, 우리는 자료에서 왕이 순조에서 철종까지라는 점, 고위직을 역임한 가문의 상당수가 왕실의 외척 가문인 점을 통해 가는 세도정치 시기임을 알 수 있는데요. 세도 가문은 비변사의 주요 관직을 독점하여 국정을 좌지우지하였고 다른 정치 세력을 권력에서 배제하였습니다. 이처럼 세도 가문은 권력을 남용해 경제적 이익을 탐하였죠. 자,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균역법의 시행을 반기는 농민. 이것은 아니죠. 이것은 18세기 영조 때입니다. 2번 주자감에서 유학을 공부하는 학생. 이것은 발해 때 유학 교육기관으로 주자감이 있었으니까 발해 때에 관한 내용이죠. 3번 환국으로 쫓겨나 귀양가는 전직 관리. 이것도 잘못됐는데요. 18세기 숙종 시기에 해당합니다. 4번 잦은 매관매직의 세태를 한탄하는 유생. 이것이 정답이죠. 이 시기에는 과거시험에서 부정이 만연하고 관직을 사고파는 매관매직이 성행하는 등 정치기강이 극도로 해이해졌어요. 5번 훈구 대신의 행적을 비판하다 피해 입은 사람. 이것은 15세기 말에서 16세기에 일어난 사화와 관련된 내용이죠. 그러므로 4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등학교 한국사 여덟 번째 시간 조선시대 세계관의 변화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